떡볶이 일 인분이랑 순대 일 인분이랑 그렇게 포장. 이야, 맛있겠다. 오. 음, 맛있어. 요 며칠 미세먼지 가득이다가 오늘 쨍하니까 날씨 너무 좋다.
수료하신 분이 저한테 연락 오셔가지고 동질감 느낀다면서 자기도 가입했다고요? <laughs> 이러면서 진짜 빨리 안 오면 진짜 한 진짜 그렇긴 한데 그 친구 보니까 아니 그 친구는.
<laughs> 어, 아이씨, 안 찍히고 있었어.
엄청 자랑하고 시계랑.
짜잔.
그래서 내가
달 떴는데 예쁘다.
음.
지금 조건 만든 거 제가 이거를 약화, 그 다이어리 약화시켜서 만든 거야.
안 찍으면 이상하잖아요. 어, 저러지 않았는데.
응? 모르겠는데?
계곡물을 꺼내서. 어우, 냄새나. 원래 이런 냄새가 나는 것인가? 어우, 구린 냄새.
와, 색깔 예쁘다.
어후.
개나리네, 개나리.
어머. 우와. 왕기잖아.
오!
어, 여기 걸어줘야 되나?
빨리 설명서를 다시 보세요.
어, 헐. 내 라이즈 어, 넣었는데? 왜 텐트가 안 서요?
얘가, 얘가 폴대를 구멍에다 넣으래잖아.
응. 네.
거기 반대쪽 가서 잡아봐.
응. 여기. 오. 오. 언니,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괜찮지? 매트 아까 그거 깔아봐.
아.
어.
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 위에다 침낭 놓고 자는 거죠.
음.
오.
누워봐.
괜찮네.
음.
누워도 엄청 많이 남겠지? 야, 많이 남는다! <laughs>
<laughs> 뭐야?
위에다 짐 놓고 하면 괜찮겠다.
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이거 어떻게 여기다 놓을 수 있겠지?
응. 응?
괜찮은걸?
왜 이게 얘기했네?
헐. 어.
오.
미쳤다. <laughs> 안지에 맞춤. 후라이 두 개는 진짜 센스다.
음. 요새 계란 비싼데.
응.
아까 집에 갈 때 계란 사갔거든요, 한 판.
응. 얼마야?
구천 얼마. 홈플러스에서 사긴 했는데.
삼십, 삼십 개짜리?
네. 아, 너무 비싸.
비싸다. 응.
그때 갔던 거기도 괜찮았는데, 그 학교 앞에. 거기도 구워줘서 나오니까.
응. 진짜 고기 구워서 보내주는 거 되게 좋더라. 일 인분이 꽤 양이.
후식? 후식. 잘 먹겠습니다.
네. 어, 배불러.
어우, 이지야.
<laughs> 진짜 이실이지.
<laughs>
이게 생각보다 <laughs> 커피 있어야 된다니까.
음.
고집쟁이구만.
가자.
짜잔, 짜잔.
<clears throat> 어, 엄청 뜨겁다.
어, 저, 오, 소리 나, 씨. 그래도 고기 같은 다행이다. 죽 먹어야 되나? 그래야 되지 않는 것 같아.
예쁘다, 예쁘다. 이거요?
맛이 진해요, 진해. 진하고 되게 달고 되게 맛있어.
아, 날씨 좋다. 따뜻하다, 날씨.
어려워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특별히 그
원래 이런 거 장갑 끼고 해야 되는데.
예쁘다.
오케이.
예쁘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줬어. 맛있는
다른 건가요?
이거는 치즈.
최준 알지? 최준.
응.
<laughs>
치즈야?
나 그거 진짜 안 보려고 안 보려고 그랬었는데 와, 한 번 보니까 계속 보게 되더라. <laughs>
중며들다 그러지. 은지가 좋아하는 거래.
앙상한 나무까지?
어.
<laughs>
비가 오긴 오네.
내 대학생이냐고 많이 해, 손님들이 오면.
음. 요새는 시골에서도 젊은 사람들은 티 안 나 잘.
어, 그럼. 어, 안 나. 흑백으로 나오면.
어머나, 초콜릿 들은 거야. <laughs> 초콜릿이 들었어.
짠!
아우, 이뻐. 아, 목이 메요, 목이 메요. 아, 이쁘다. 음. 아, 좋아.
거기다가 거기다가 세팅을 하나 놓을 걸 그랬다 바닥에다가.
음, 카네이션에다가 장미에다가 이거는 뭐야?
아네모네.
아네모네?
응, 아네모네.
아,
요거는 라넌큘러스. 요거는 조파.
맨날 거기서만 지키는
음. 오레오.
이거 그때 그거 샀어, 목걸이.
나한테 물어보지 마, 이제.
<laughs> 아니, 너가 이거, 이거가 더 낫다고 했잖아.
취향은 다른 거야.
응, 그치? 난 너무 예뻐. 맘, 맘에 들어.
이게 마음에 들었으면 됐지.
응, 만족스러워.
난 내 취향은 아니야.
걔 중에 제일 낫다고 했지, 내가.
<laughs> 내 취향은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순 씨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나도 크림치즈.
이것도 크림치즈 아니야?
이거?
치과, 치과 오백만 원 나오는 맛이야.
먹어볼래? 크림치즈 아니야.
왜 차가 이렇게 힘들어요?
아, 그러네.
각원사.
예, 각원사.
저 빨간색은 뭔지 안 보여. 무슨 향기, 매화 향기가 달달한 향기일 줄 알았는데 달달한 향기는 아닌데.
아니야, 달달하지.
왜 향이 안 나는 것 같지? 난다, 난다.
몰라.
이 향 안 나면 큰일 나.
아, 장원한자. 장원한자의 팬 뭔 줄 알아? 어서 분명히 다 봤는데 뜻이 기억이 안 나.
맞아.
Dang it. It's Korean money. Wait, Daddy, can we flip money in there?
그 예뻐?
예,
향기 너무 좋아.
뭐야?
향이 좋아?
무슨 차 시켰어?
어, 이거 무슨 뭐다? 에로스. <laughs> 메뉴 이름이 에로스야.
과일 차인가 봐.
향 좋지? 나 이런 상큼한 향 좋아해.
과일 섞여놓은
야, 근데 향만 그렇지 맛은 그렇게 안 진하다.
안 우려나온 거 아니야?
한번 먹어봐.
향은 엄청 진해?
어, 향, 아, 엄청 진한 정도도 아니고 그냥 괜찮아. 그냥 괜찮지?
나도, 나도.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음. 뭐를?
찜을 해 먹을 거야? 아니면은 샤브를 해 먹을 거야?
샤브샤브 해 먹어.
샤브로?
어, 나 국물 있는 거 먹고 싶어.
응, 그래, 그럼 이거 하고.
고기가 조금 익걸랑 지금. 빨강이니까 그렇다. 그지?
아니, 빨간색이 맛있어 보이지 않나?
간다, 간다. 오.
터널 내에서 사고 발생 시에는 승무원의 안내로 비상유도 등에 따라.